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최근 2달러와 3,000원 구간에서 완벽한 지지가 되면서 반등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장중에 8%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최근에 전고점 하락폭을 모두 다 지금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61선 이평선 위쪽에서 지금 잘 지지가 되고 있고 이제 단기, 중기 이평선 모두 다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자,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게 되면 이제 정배열이 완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지평을 향해서 이제 본격적인 랠리를 펼쳐주게 될 것이고, 현재 가장 최종적인 이 고점 추세 저항선이 위쪽으로 현재 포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저항선까지 돌파를 하고서 안착이 되게 될 경우에는 이제 하락 추세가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과정에 당연히 신고가는 너무나 쉽게 달성해주게 될 것입니다. 자, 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두 가지나 들려왔습니다. 이 여파로 인해서 현재 리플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단기적인 박스권 장세를 완벽히 돌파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신고가까지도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13% 정도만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새로운 신고가를 달성하고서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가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우리 코인시장이 다시 한번 새로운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움직임이 시작이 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텔레그램에 계신 기존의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이런 관리 받고 계시는지 여러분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본기부터 실전편까지 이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코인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코인의 용어부터 쭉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조지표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고 150페이지 정도로 넉넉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차트 속에서 안 보이던 것들이 새롭게 지금 보이게 되면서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런 개념들이 잡히시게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린 최소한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투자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고생해서 만들어낸 소중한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야만 우리가 코인판에서 오래도록 살아남으면서 장기적으로 수익을 거둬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수익을 쫓기보다는 원금을 먼저 지켜주셔야 되고 그 과정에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거니까 이 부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보시다가 뭐 나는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 있으시면 언제라도 저희 텔레그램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겠고요. 또 리플뿐만이 아니고 뭐 개별적인 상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SEC가 이번에 드디어 이 리플과의 공식 합의를 했습니다. 자, 공식적인 입장 굉장히 좀 오래 걸렸죠. 자, 이제 이 SEC도 이제 소송 마침표를 좀 찍은 상황이고 규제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자, SEC가 이번에 공식 합의안을 제출하면서 사건 종결을 위한 절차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 합의안에 따르면 작년 8월달 판결로 인해서 기존 1억 2,500만 달러에서 5천만 달러로 지금 감액이 된 부분이고 나머지 7,500만 달러는 이 리플 측으로 다시 반환이 될 예정입니다. 자, 다만 이 분배는 토레스 판사의 금지 명령 해제 그리고 자금 해제를 전제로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이 합의안은 토레스 판사에게로 지금 넘어간 상황이고 토레스 판사가 이제 긍정적인 판단을 내리게 될 경우 이 사안은 이제 1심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럼 1심에서는 다시 실제 이 금지 명령 해제에 대한 공식 절차가 개시가 되고 그 이후에 이 양측의 항소는 모두 처리가 되면서 소송은 그대로 종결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빠르면 뭐 이번 달은 조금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다음 달 6월이나 7월 정도면 최종적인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리플은 새로운 국면으로 좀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SEC 내부에서는 조금 부정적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자, SEC의 한 위원은 리플의 합의는 부당하다, 법원의 재검토가 필요하다라면서 이런 목소리를 좀 내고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민주당의 이 위원은 이 캐롤라인 크렌쇼라고 하는 민주당 소속의 위원인데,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적대적인 편이죠. 자, 그래서 나머지 세 위원 같은 경우는 우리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3대1 상황이고, SEC 같은 경우는 이 중대사안에 대해서는 이제 다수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 합의라고 하는 합의에 대한 도출도 이제 다수결로 지금 정해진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이 캐롤라인 크렌쇼가 최악의 좀 발악을 하고 있구나. 자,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 내용에 좀 우리가 절대 현혹되실 필요는 없으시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다음 스텝은 바로 ETF랑 바로 비축 자산 계획이죠. 현재 ETF 같은 경우도 빠르면 이번 5월 14일 정도, 또 늦어도 한 5월 18일 정도에는 최초 승인을 좀 받을 것으로 좀 전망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로 비축 계획인데, 비축 계획에 대해서도 최근 좀 잡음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공교롭게 SEC 발표 일정과 맞물려서 좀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 트럼프가 로비스트에 속아서 암호화폐 준비금 관련해 리플을 언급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3월 달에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그리고 리플코인에 대해서 전략적 비축 자산에 포함하겠다라고 좀 밝혔는데, 자, 이것이 트럼프의 자체적인 발언이 아니라 로비스트의 영향을 크게 받았다라는 것인데, 자, 트럼프가 바보가 아니죠. 굉장히 영악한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중차대한 일을 로비스트의 입김 하나로 내놓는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런 부분의 개미털기 작업이죠. 이제 고래 세력들의 전형적인 언론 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현혹되시면 안 되시고, 지금 현재 중요한 부분은 이 준비금으로 채택하기 위해서는 비축을 하기 위한 재원 마련이 가장 관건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국민들의 세금으로는 이것을 활용하지 않겠다고 좀 밝혔습니다. 자, 불법적으로 좀 불법으로 이제 걷어들인 이 압수 물량과 그리고 연기금 등을 통한 재원을 마련하겠다고 좀 밝힌 상태인데, 자, 나머지 코인들 같은 경우는 그 비축 재원에 대한 방안이 없습니다. 그런데 리플 코인만 유일하게 그 방안이 현재 마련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해당 내용을 보면은 자, 바로 XRP 매수 계획가 곧 사라질 수 있다. 리플의 에스크로 전략 발표 전 폭풍 전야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 에스크로라고 하는 것은 리플 측에서 이제 갖고 있는 물량으로 좀 보시면 되는데, 리플의 물량이 전체 1,000억 개입니다. 굉장히 많고 무거운데 이 중에서 약 370억 개의 물량이 에스크로 계좌에 잠겨있고, 이 잠겨있는 물량 중에서 매월 초마다 10억 개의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죠. Lockup 해제를 하는 이유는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면서 판매된 자금으로 사업자금, 소송 비용 등으로 지출을 하고 있다고 좀 밝혔는데, 자, 이 370억 개의 에스크로 물량의 일부를 이 미국 정부에 기부를 해서 국가 암호화폐 준비금으로 활용하도록 하는 방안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한 이유가 바로 리플 측에서는 소각 이슈가 이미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과거 리플 CTO의 발언을 보면은 투자자가 원하면 사내 물량 소각도 가능하다. 자, 리플 보유자의 대다수가 규칙을 변경해서 회사가 보유한 리플의 물량 관리 방식, 바로 lockup 해제 방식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의를 제기한다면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투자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도 소각 가능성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이전에 밝혔고, 또 최근에는 리플의 판매 규모, 바로 lockup 해제 규모를 줄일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리플 측에서 이제 매월 초마다 10억 개의 물량을 해제하는 것은 사업 자금을 마련하겠다는 명분이지만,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매월 초마다 이 유통량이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리플 토큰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게 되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CEO도 솔직히 우리 회사가 리플을 상당량 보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받았고 또 이를 판매했다고도 비판을 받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 계속 비판의 몫을 받고 있기 때문에 판매 규모는 계속 줄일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더 나아가서 소각 이슈로까지 충분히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ETF가 출시가 곧 될 것인데, 자, 그러면 리플 측에서는 정말 막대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IPO에 준하는 역대급 호재가 바로 ETF이죠. IPO 같은 경우는 내년쯤에 시작을 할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 당분간은 하지 않겠다고 좀 밝혔죠. 그래서 이것은 잠깐 우리가 킵을 해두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ETF로 인해서 수익을 거두게 될 경우 이제 더 이상 lockup 해제를 하면서 사업 자금을 따로 마련할 그런 명분 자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ETF 출시 시점 즈음해서 이 판매 규모도 줄이게 될 것이고, 이제 리플 커뮤니티 내에서 소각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소각을 할 필요가 없이 이것을 미국 정부에 그대로 기부를 하게 되면은 비축 자산이 그대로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조차도 현재 이 재원 마련이 굉장히 지금 힘겨운 부분인데, 리플 측에서는 이 정부에 기부를 하게 되면은 따로 리플을 매집하기 위한 재원을 따로 마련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부도 그렇고 리플 측도 그렇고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남는 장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실제 리플이 비축 계획에 포함이 될 경우 최소 10달러에서 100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일각에서는 1000달러까지도 내다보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까지 가능한 이유가 일단 미국에서 비축 계획에 포함이 된다는 건 이제 다른 국가들에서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리플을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게 되는 것인데, 자, 국가 단위에서 리플을 매집한다라고 하는 건 우리 개인들과 같이 단타성이 아니죠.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고 장기적인 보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장의 리플에 대한 유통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 토큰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 우리 정말 보수적으로 10달러 정도까지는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100달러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장기적인 방향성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2달러입니다. 현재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을 때 여러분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런 정보들이 하나둘씩 이제 이런 일들이 하나둘씩 시간 간격을 두고서 이제 발생할 것이고, 그렇게 강력하고 연쇄적인 장기적인 방향성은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은 제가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것이고요. 또 투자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의 생명은 바로 신속성, 폐쇄성이죠. 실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은 정보들이 제공되고 있지만 이것과는 조금 거리가 멉니다. 남들보다 단 1분이라도 빨라야 되고 또 누구에게도 노출되지 않는 정보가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을 통해서는 이러한 정보들이 실시간 빠르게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